교회에 많은 부서와 모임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우리 구역 모임만큼 중요한 모임도 없는 줄 압니다. 한국교회에 많은 세미나들이 있는데요. 그 세미나들 중에서 한동안 정말 사람이 많이 모이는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부산의 모 교회에서 진행하는 두 날개 세미나라는 것입니다. 혹시 들어본 분도 계실 줄 아는데요. 근데 뭐 지금은 그렇게 모이는지 모르겠어요. 한 번에 몇만 명씩 그렇게 모이는 세미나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 세미나 내용이 그거예요. 두 날개로 비상하는 독수리처럼, 여러분 독수리가 보면 하늘을 비상할 때 어떻게 납니까? 한쪽 날개 또 한쪽 날개를 쫙 펴고 이렇게 날아가잖아요. 근데 마치 교회가 그렇다는 거예요. 한쪽 날개는 대그룹 예배 모임이 바로 한쪽 날개고, 또 한쪽 날개는 소그룹 모임, 바로 구역 모임, 이런 소그룹 모임이 잘 될 때, 그 두 날개가 균형을 이룰 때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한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 두 날개 이론은 사실 뭐 그 교회에서 처음 얘기한, 그 세미나에서 처음 얘기한 이론은 아닙니다. 이미 오래 전부터 뭐 교회뿐만 아니라 세상의 기업이나 단체도 이 두 날개 이론이 뭐 예전부터 그렇게 이어졌습니다. 근데 특별히 교회에서는 그 미국의 랄프 네이버라는 침례교 목사님이 계세요. 그분이 셀 교회라는 이야기를 하면서 이것이 아주 주목을 받게 되고, 우리 아시아나 저 남미 아프리카에 이 셀 교회 두 날개 이론을 가지고 교회를 하는데 수십만 명씩 모이는 교회들이 이제 생기게 됩니다. 이제 그러면서 이제 주목을 받게 된 것이죠. 셀이라는 말은 들어보셨겠죠? 셀은 이제 세포를 말하잖아요. 그래서 세포 교회, 즉 세포 같은 작은 소그룹 모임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여서 큰 대그룹 교회 모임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미 한국교회는 오래전부터 이 셀교회 이론을 강조했고 실행을 하고 있었어요. 그게 뭡니까? 지금 우리가 말하고 있는 구역 모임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구역 모임에서 구역 식구들하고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고 성경 공부하고 함께 모임을 가지면서 얼마나 구역 모임을 잘 합니까? 좀 아쉬운 것은 이게 시간이 점점 갈수록 여러분 구역 모임이 어때요? 많이 시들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한국교회가 부흥할 때를 잘 생각해 보면 어때요? 이 구역이 활성화되고 잘 모였잖아요. 우리 지난번에 코로나 시기에 구역 모임 전혀 못했죠. 어떤 교회는 이렇게 함께 모이는 예배 자체를 못하고 비대면으로 모이고 했기 때문에 더 그랬는데, 여러분 그 이후로 어떻게 됐을까요? 구역 모임이 너무나 힘을 지금 잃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역 모임이 잘 이루어지면 분명히 교회도 부흥을 하고 성장을 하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교회를 가르쳐 생명의 공동체다 이런 말을 합니다. 생명의 공동체라는 말은 살아있다는 말이고, 살아있으면 자라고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고 부흥한다는 것은 지극히 정상적인 거예요. 그런데 성장을 하는데 어떻게 성장하냐가 중요하겠죠. 한동안 한국교회는 이 성장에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성장해야 된다, 부흥해야 된다. 그래서 수적으로는 사실 많이 부흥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과연 건강하게 성장했는가라는 질문을 하게 되었어요. 건강하게 성장을 안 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서서히 시간이 가면 갈수록 병들어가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사람들의 관심은 건강에 관심이 많아요. 그냥 우리 육체적인 건강도 마찬가지지만 우리의 가정, 우리의 일터, 또 교회도 건강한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부흥, 건강한 성장을 당연히 할 것입니다. 우리 석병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되어서 여러분 건강한 부흥을 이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구역이 건강한 구역이 되는 비결이 그럼 과연 뭘까? 어떻게 하면 건강한 구역이 될 수 있을까? 오늘 설교 제목이 뭡니까? 같이 해볼까요? 복음을 전하는 구역. 한번 해보세요. 복음을 전하는 구역. 예, 약간 졸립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제 또 다시 한번 우리가 해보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구역이 될 때 건강한 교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성도, 건강한 성도죠. 복음을 전하는 교회, 당연히 건강한 교회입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전도폭발 훈련에 대한 말씀을 두 번을 드렸는데 여러분 기억나세요? 예, 벌써 아 옛날이요 이렇게 돼버렸는데, 전도 폭발 훈련이 너무나 귀한 것이 이 훈련을 받은 분들의 간증을 들으면 하나같이 하는 말이 전도가 쉽다. 누구를 만나도 복음을 제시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이 전도폭발 훈련 받은 분들이 같이 사람과 대화를 할 때 영적인 주도권을 잡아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훈련이 너무나 귀한데 제가 찬양 예배를 통해서 계속 이 말씀들을 같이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전도와 관련된 내용으로 함께 잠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첫 번째 나눴던 내용이 지금 잠깐 복습합니다. 첫 번째 나온 내용이 뭐였어요? 평신도 무장하기라고 했어요. 여러분, 전쟁터에 나갈 때 뭐를 해야 돼요? 무장을 하고 나가야 된다 했죠. 그런데 우리의 전도의 현장이 영적인 전쟁터라 했어요. 이게 가정이든 일터든 뭐 어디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영적인 무장을 하고 나가야 돼요. 누구를 만나도 복음에 대해서 말할 수 있는 무장이 되어 있지 않으면 그냥 머뭇머뭇하면 어때요? 지나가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언제 어디서 누구를 만나도 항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준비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내가 무장을 안 하면 교회 20년, 30년, 40년 다녀도 여러분 복음을 제시하고 복음을 전해야 할 때 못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닌다고 복음을 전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무장을 해야 됩니다. 어떻게 무장을 해야 되는지 이 전도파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배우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시간에는 친구 만나기라는 말씀을 나눴어요. 우리가 전도 대상자들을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친구로 만들어야 된다 그랬습니다. 왜냐? 그 전도 대상자가 친구가 되지 않으면 나의 이야기를 거부할 수도 있고 또 마음을 닫을 수 있어요. 그러나 친구가 되면 그냥 자연스럽게 이야기하듯 복음을 제시할 수가 있죠. 여러분, 전도할 때 보면 그런 경우가 있어요. 좀 낯선 사람, 처음 본 사람 이렇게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얘기하고 이러다 보면 그 사람이 뭐라고 생각해요? 속으로? 야, 저 사람 나 교회 데려가려고 하나 보다. 이렇게 딱 생각을 하잖아요. 그럼 벌써 마음의 문을 딱 닫아버립니다. 또는 그 사람이 뭐 무슨 행사를 할 때 선물 받으러 교회에 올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 사람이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고 영접하냐, 그게 어렵다는 것이죠. 그러나 나와 그 사람이 관계성을 갖고 친구가 되면 어때요? 마음을 열게 되어 있어요. 그러기 위해서 그 사람을 잘 관찰하고 이야기도 들어주고 때로는 칭찬하고 격려하면서 좋은 관계를 갖고 있으면 반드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생겨요.
그 사람이 또 어려움을 당했다든지 아니면 기쁜 일이 있다든지, 우리 살다 보면 그런 많은 일들이 있잖아요. 그때 복음의 접촉점, 복음의 디딤돌을 삼아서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전도를 잘한 분이 누구라고 했어요? 예, 예수님이라 했잖아요. 예수님은 100명 전도하면 100명 다 복음을 전하면 다 복음이 전해지는 그런 내용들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할 때 누구처럼 전도하면 될까요? 예수님처럼 전도하면 됩니다. 사마리아 우물가 그 여인에게 예수님이 복음을 전하셨잖아요. 전혀 예수님 믿을 것 같지 않은, 사람들도 잘 만나지도 않는 그런 여인이었는데 예수님 만나 복음을 전하니까 그 여인이 물동이를 버려두고 마을로 가서 와 보라, 내가 그리스도를 만났다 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품고 있는 또 기도하고 있는 전도하려고 하는 그 태신자들, 새가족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처럼 전도하면 그 사람들도 사마리아 여인처럼 또 다른 전도자가 되는 그런 은혜가 분명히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복음을 전하려면 실질적으로 여러분 복음의 내용을 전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복음의 내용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나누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전도 폭발 훈련에서 제일 중요한 게 있어요. 이거가 가장 중요해요. 이거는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그게 뭐냐면 오늘 같이 잠깐 나누려고 하는 내용인데요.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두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전도 대상자들에게 이제 처음에 무조건 예수 믿어, 안 믿으면 지옥 가, 이렇게 시작을 하는 게 아니라 처음 그 사람을 만났을 때 또는 좋은 관계 속에 있는 그분에게 내가 이제 복음을 전하려고 할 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제가 질문 하나 드려도 되겠습니까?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어떻게, 예, 그래 하세요 하면 또 가만히 있든지 그렇게 하겠죠. 그러면 내가 그 다음에는 이러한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띄워주실래요? 제가 문구를 이렇게 썼는데, 선생님, 만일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혹시 이런 질문 받아본 분 계세요? 나 이런 질문 받아봤다. 아무도 안 계시네? 이런 질문 받아봤다면 그 질문한 분은 전도폭발 훈련 받은 분이세요. 선생님, 만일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좀 문구가 좀 길긴 한데 한마디로 뭡니까? 오늘 밤 죽으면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이거를 첫 번째로 복음을 전하기 전에 하라는 겁니다. 문구를 띄워드렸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큰 소리로 합니다. 같이 시작. 선생님, 만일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 질문이 좀 어떠세요? 좋으세요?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번 질문해 보겠어요. 지금 이 질문을 옆에 있는 분에게 하는 거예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옆에 있는 분 보시고. 지금 전도폭발 훈련 받으면 원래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옆에 있는 분에게 하는 거예요. 저 유아실도 하세요. 실실 웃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 보면서 시작. 선생님, 만일 오늘 밤이라도 이 세상을 떠나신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십니까? 여러분, 이렇게 질문을 하면 그 질문을 받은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할까요? 아마 우리들은 이 질문 누군가 하면 뭐라고 해요? 아, 저는 예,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당연히 말하겠죠. 근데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이 이 질문을 받았다면, 오늘 밤 이 세상 떠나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고 계세요? 이 질문을 받았을 때 우리의 그 전도 대상자들은 과연 뭐라고 얘기할까? 아마 어떤 분은 황당해할 수 있어요. 뜻밖의 질문이거든요. 또 어떤 분은 그냥 웃어 넘길 수 있어요. 또 어떤 분은 아, 저는 확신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어때요? 그 사람은 이미 신앙생활하거나 교회 다니는 사람인 거죠. 그러면 그런 사람에게 아, 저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아, 교회 다니시는 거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그런 사람에게도 또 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뭐라고 질문하냐? 그런 확신을 가지고 계신 분을 만나보기가 쉽지 않은데 너무나 반갑습니다 하면서 어떻게 그러한 확신을 갖게 되셨습니까? 라고 확신의 근거와 이유를 다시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이 머뭇머뭇거리거나 확실한 간증이 없다. 그 사람에겐 복음을 제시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질문이 너무나 중요한 질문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질문을 여러분 잘 암기하셨다가, 뭐 쉽게 말하면, 쉽게 생각하면 오늘 밤 이 세상 떠나면 천국 들어갈 수 있습니까? 이 질문이거든요. 꼭 집에 가셔가지고 먼저는 내 자신에게 물어보시고 집에 남편, 아내, 또 자녀들, 꼭 형제, 친구들에게 이 질문 한번 꼭 해보세요. 오늘 밤 이 세상 떠나면 너는 천국에 들어갈 확신이 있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 질문에 대해서 확실하게 대답할 수 없다면 그분은 복음을 들어야 합니다.
미국의 프린스턴 지역 연구센터에서 조사한 통계 자료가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가 아니고 옛날 통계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겠지만 그 근거를 보면 미국 사람들은요 96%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요. 이건 또 교회 다니는 거하고 달라요. 하나님을 믿는데요. 또한 90%가 천국을 믿는다고 합니다. 천국 지옥을 믿는데요, 미국 사람들은. 그런데 그 90% 중에서 70%는 선행으로 천국에 간다, 이렇게 믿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에 가는 그 근거가 뭐냐? 착한 일, 선한 일, 또 좋은 일을 많이 하면 천국 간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 90% 중에서 70%가 그렇게 말을 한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이죠. 근데 여러분, 불신자들에게도 한번 그런 질문을 해보면 누가 천국 갈 수 있을까요? 질문해보면 대부분이 그렇게 말할까요? 나쁜 짓 하고 도둑질하고 그런 사람이 천국 가겠어요? 좋은 일하고 착한 사람이 가겠죠? 당연히 그렇게 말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천국에 들어가는 것, 영생을 얻는 기준은 그게 아니잖아요. 도덕적, 윤리적으로는 칭찬받고 격려받을 수는 있겠죠. 착하고 선행을 해가는 일들이. 그러나 천국에 들어가는 이유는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또 합니다. 그 다음 문구 한번 보여주세요. 두 번째 문구. 첫 번째 문구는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 떠나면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습니까? 두 번째 문구는 뭐냐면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 천국문 앞에 섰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선생님에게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이거예요. 좀 문구가 조금 <laughs> 길어가지고 뭔 말인가 이럴 수 있는데 이것도 한마디로 말하면 그거예요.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서 천국문 앞에 딱 섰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물으신다면 뭐라고? 내가 너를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뭐냐? 이렇게 하나님이 물으신다면 뭐라고 대답하겠냐는 거예요. 아까 첫 번째 질문보다는 조금 발전된 질문이에요. 이 두 번째 질문도 한번 같이 한번 해볼까요? 조금 길긴 한데 같이 문구를 보시면서 큰 소리로 하는 겁니다. 예, 졸지 마시고 큰 소리로 시작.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 천국문 앞에 섰는데 그때 하나님이 선생님에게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해야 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그럼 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럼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 문구, 지금 이 질문을 다시 한번 합니다. 다시 한번 옆에 있는 분 보세요. 저 보지 마시고 옆에 있는 분. 예.
옆에 있는 보고 앞에 문구를 하는 겁니다. 똑같이 시작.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 천국문 앞에 섰는데 그때 하나님이 선생님에게 내가 너를 나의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무엇이겠느냐라고 물으신다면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조금 길어서 헷갈릴 수도 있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요지는 그거예요. 오늘 밤 이 세상 내가 떠나 천국문 앞에 딱 섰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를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뭐니? 이렇게 물은다면 나는 과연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그 질문이에요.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질문, 이 두 번째 질문을 꼭 집에 가셔서 내 자신에게 또는 가족들에게 또 내 지인들에게 기회가 되면 이 질문을 꼭 한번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그 본문 마태복음 7장 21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님이 하신 말씀이죠. 산상수훈에서. 과연 아버지의 뜻대로가 뭔가? 천국에 들어갈 자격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그 근거와 이유를 확실하게 나는 갖고 있어야 돼요. 혹이나 우리의 자녀들 또 우리의 이웃들이 그 근거와 이유가 확실하지 않다면 복음을 제시해야 돼요. 근데 나도 복음을 잘 몰라. 그럼 어떻게 제시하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그 복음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알고 또 내가 먼저 그러한 천국에 들어갈 확신과 믿음을 갖는 그러한 은혜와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까 친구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 그랬어요. 우리의 전도 대상자들에게 여러분 지금 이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을 할 때 길을 가는 사람을 붙잡고 이 질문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 만약 오늘 밤 죽어가지고 천국 갈 그런 확신 있으세요? 죽었는데 천국 앞에 딱 섰을 때 하나님이 내가 너를 천국에 들어갈 이유가 뭐냐 물으시면 뭐라고 하시겠어요? 아마 이렇게 질문을 하면 그 사람이 화를 낼 수도 있어요. 이 사람이 지금 갑자기 무슨 말을 하는 거야? 나에게 무례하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혹시 우리 중에는 내 사랑하는 사람들 또는 직장 동료, 이웃들에게 이 질문을 하면 나를 좀 무슨 이단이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런 염려로 이런 질문하지 못할 수도 있어요. 근데요, 여러분 희한한 게 있는데 처음 만난 사람인데도 여러분 이 질문을 하면 모든 사람이 이 질문을 받아주는 건 아닙니다. 근데요, 많은 사람들은요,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나를 무례하게 생각하거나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 생각 같아서는 좀 무례한 질문 같은데? 무슨 종교를 강요하는 것 같은데? 갑자기 무슨 내가 죽느니 뭐 천국 가니 이런 얘기를 하지? 이렇게 생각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이 질문을 잘 암송했다가 또 복음의 내용을 잘 숙지했다가 우리가 이제 이 전도파 훈련 계속 하면서 마지막 끝났을 때는 우리가 이제 다른 분들에게도 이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일을 하려고 하는데, 절대 여러분 상대방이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런 질문을 받고 복음을 듣게 되면 그 사람들이 이 복음을 궁금해하고 그 복음의 능력, 그 복음의 역사를 사모하고 기대하고 알려고 한다는 거예요. 아멘. 예, 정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도 그런 말씀 드렸는데, 여러분 전도를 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내 안에 두려움이 와요. 찾아와요. 이상하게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하면 이상하게 창피하고 두려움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전도 잘 못합니다. 교회를 오래 다녔건 뭐 직분이 있건 없건 그래도 잘하는 분은 잘하세요. 그런데 대부분의 성도들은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해, 예수님을 전해 잘 못해요. 제가 지금까지 교회 사역 한 오랫동안 하면서 늘 그거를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근데요, 또 한 가지는 뭔지 아세요? 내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할 때 내가 두려워하는 것보다 그 상대방이 더 두려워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락부락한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을까? 이 생각을 하는데요, 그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분에게 예수님을 얘기하잖아요. 그분이 나를 두려워하는 거예요. 이 참 희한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이고 역사인 줄로 믿습니다. 왜? 내가 무장하니까. 저 사람은 무장이 안 돼 있고 나는 무장을 했잖아요. 여러분 무장한 사람하고 무장 안 한 사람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무장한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으로 우리가 무장을 하면 그럼 담대해지고 반드시 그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여러분 이 복음의 능력을 사모하고 기대하면서 우리가 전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 이 전도 폭발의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질문에 대해서 지금 말씀을 드렸어요. 뭐 내용이 많이 있는데 제가 다 말씀 안 드립니다. 뭐 다 우리가 배운다고 아는 것도 아니고 핵심 중요한 것만 우리가 딱 알아야 돼요. 뭐라고요? 한번 저 따라해서 보겠습니다. 선생님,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난다면 천국에 들어갈 것을 확신하십니까? 예, 첫 번째, 두 번째, 선생님, 만일 오늘 밤 이 세상을 떠나 천국문 앞에 섰을 때 하나님께서 나에게 내가 너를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가 무엇이냐고 물으신다면, 너무 길었나요? 내가 너를 천국에 들어오게 할 이유를 물으신다면 뭐라고 말씀하시겠습니까? 이 두 가지 질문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먼저는 내 자신에게 질문해 보시고, 또 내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이유와 근거를 또 우리가 한 주간 찾아보시고, 다음 주에 우리가 복음의 그 핵심, 그 복음의 그 원리를 같이 또 나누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